보안 점검 업체의 이 입찰 의혹, 보안심사위원회의 부실 이런 것들이 제출됐는데도 자체적으로 보안 점검을 강화해 나가지 외부로부터 보안 컨설팅을 받을 생각이 없다.
저희들이 지금
이 말씀이세요? 아니까 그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가 나왔는데 그 보안 점검 업체의 예?
저희들이 예. 예.
문제점까지 지적하고 있는데 외부로부터 보안 컨설팅 받을 생각이 없다.
지금 보안 점검 업체를 받고 또 필요하면은 그보다 더 기술력 있는 그보다 더 기술력 있는 예, 예.
더보다 더가 뭐죠? 아니 현안 질의에 왔으면 무슨 대안을 갖고 왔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얘기해 놓으라니까요.
합시다 우리도.
예?
아, 이거 사회 보시는 겁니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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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질의하는 겁니까? 아, 이거 사회 보셔야지 뭐 하는 거예요?
좀 들으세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순서.
좀 들으세요. 좀 들으세요.
아이고, 뭘 마무리해야죠? 계속 질의하는구만.
들으세요.
에이,
제가 지금까지
아, 우리도 기다리는데 지쳐요. 뭘 말을 하지 마라!
아직까지 소리 지를 힘이 남으셨네요. 에?
참, 별 얘기를 다 하시네.
에?
사회나 보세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손가락질하고, 아직까지 손가락질하고,
똑바로. 아직도? 아직도? 말 똑바로 하셔요.
아직도 그런 힘이 남으셨네요.
아, 아이고.
참 부끄러운 줄 아세요.
부끄러운 줄 알아?
왼쪽으로 옮긴 거 부끄러운 줄 아세요.
부끄러운 줄 알아? 부끄러운 줄 알아?
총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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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변을 해보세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아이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조용히 하세요. 위원장 발언하고 있습니다. 위원장 발언하고 있어요.
할 얘기를 안 하고 참는 거야.
지금까지 위원장이 의사진행에 한 번도 의사, 제가 발언, 발언을 한 적이 없어요.
하지 마세요, 그러면.
어?
의사진행만 하시고.
이번에는 할 겁니다. 할 겁니다. 위원장의 운영은 위원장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질문하지 말고 의사진행만 하세요.
제가 위원장입니다.
그렇죠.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
에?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안 주겠습니다.
그거 안 주잖아.
안 주겠습니다.
안 주면서 뭘.
자, 총장, 제 질문에 대해서 어?
예.
답변을 해보세요. 답변을 해보세요. 현안 질의, 현안 질의를, 현안 질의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저도 인격적으로 모욕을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야겠어요.
그러면 조은희 의원 질의에 답변이 굉장히 부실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을 더, 더 하겠다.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말씀해 보세요.
아니, 다른 의원이 질문할 텐데 왜 나서서 그러십니까?
답변해 보세요.
자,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진행하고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말 아까 함부로 하셨잖아.
자, 답변하세요.
빠지세요. 당사자가 아닌 빠지세요. 의사진행 발언. 손 드는 거야.
자, 총장.
손 드는 거야.
음?
의사진행 발언 주시라고.
답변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답변하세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답변하세요.
위원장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야 넘어갑니다.
아니 질의 시간 얻어가지고 하십시오. 그러면 별도로.
조은희 의원 질문의 답변이 굉장히 부실하기 때문에 딱 정확하게 발언을 하세요.
별도로 하세요. 아니 매번 뛰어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이거?
보안 전문업체의 그 미흡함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예, 예,
아니, 미흡함을, 미흡함을 넘어서 뭐 어떤, 어떤 그러면 대책이 있냐고요. 그 대책에 대해서 끊고 가야 할 거 아닙니까?
아니 별도로 질의를 하십시오, 위원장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받고 나가겠습니다. 조은희 의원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별도로 질의하세요.
조은희 의원 답변에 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진행하십시오.
왜 그거를 위원장이 책임집니까? 그러면 정식으로 발언하세요.
제 진행, 제 진행 방식입니다.
그러면 시간 받아서.
제 진행 방식이에요.
그리고 의사진행, 그 의사진행 바- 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러면 의사진행 발언도 못 주면서.
답변하세요. 어떻게 하실 건지. 조은희 의원에 대한 답변을 정확하게 하세요.
보안 전문업체 미흡함을 더 보완해가는 방향으로 지금 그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고요.
아, 진행합시다.
아이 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질의가 계속될 수가 없어요.
다른 의원들 질의에 나올 거 아닙니까? 다른 의원들 질의에.
어떻게 할 거냐고요.
아니, 왜 자꾸 저 내용에 관여해요?
아이 참나.
네, 정상적인 진행입니다.
진행합시다.
의사진행 발언이나 줘요.
저렇게 부실한, 부실한 답변을 가지고
혼자 뺏기려 하지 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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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고,
국민적 의혹을 해소할 수가 없어요.
한 바퀴 돌고 미흡하면 그때
국민적 의혹을 해소할 수가 없어요.
국민 한 바퀴 돌고 미흡하면 그때, 그때 발언하시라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런, 그런 허술하고 그냥 면피하기 위한 답변을 해서는
한 바퀴 돌고 그때 가서 말씀하세요. 아, 이렇게 하면
의사진행 발언 달라고!
할 수가 없어요. 답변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줘요!
아니, 한 바퀴 돌고 하시라고요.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
말 함부라고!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거야, 질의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좀 조용히 좀 시켜.
자꾸 질의할 거라고요.
아니, 제가 지금 조은희 의원 질문에 답변을 조금 더 어, 정확하게 답변하라고 얘기하는 게 위원장이 잘못하고 있는 겁니까?
자꾸 질의할 거라고요. 아니, 나 질의할 거라고요.
가만히 있으세요.
아, 일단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미흡하면 그때 말씀하시라고.
계속 떠들어 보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자, 사무총장,
의사진행 발언!
안 돼!
사무총장, 사무총장, 사무총장.
말 함부로 했잖아!
예.
그러니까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
아, 아닙니다.
아니, 한 바퀴 돌고 그때 하세요.
그러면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보안 전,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답변하지 마세요. 답변하지 마세요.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한 바퀴 돌고 그때 말씀하세요.
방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보안,
한 바퀴 돌고 그때 질의하십시오. 한 바퀴 돌, 아니, 다른 의원들 질의에 나옵니다.
정확한 답변을 하세요.
나와요. 듣고 하시라고요.
그리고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후속적으로 하시라고.
못 줍니다.
위원장이 말 함부로 했잖아!
못 줍니다. 어디 반말이야?
어디서 싸가지 없이 말이야!
자, 총장, 답변을 끊고 갑시다.
뭘 방해해요? 지금 우리 질의 시간에 뺏고 있잖아요.
내, 나에 대해서 의사, 나에 대한 심사진행 얘기했잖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아니, 주질의 마치면 그때, 주질의 마치면 그때 취합해가지고 질의하세요.
답변이 없다는 얘기죠?
그때 하시면 되잖아요.
정확한 답변을 없다는 겁니까?
그때 하세요. 마지막에 하세요.
대책이 없다는 겁니까?
마지막에 하세요.
도둑이 재발저리는 겁니까? 제가 그런 말 했습니까?
네?
아, 참.
본인이 얘기한 신상 발언 주세요.
됐습니다. 자, 총장.
신상 발언 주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자, 총장 답변하세요.
아니 지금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답변해가지고는 오늘 현안 질의에서 의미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주질의 마치면은 보충 질의 하시라고.
정확하게 의원들의 질문에 정확한 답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이상의 대책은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지 않아요?
주질의 마치면 하시라고. 주질의 마치면 하시라고요.
자, 말씀하세요.
아니 주질의 마치면 하시라고.
말씀하세요.
자, 신상 발언 주세요. 신상 발언. 네, 신상 발언 주세요.
동료 의원들 주질의 다 마치면은 그때 부족한 거 있으면 모아가지고 위원장께서 질의하시라고.
자, 그러면 그 대책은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게 하세요. 지금 이러면 안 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그 말씀이십니까?
지금 사사건건 매번 이럴 겁니까?
네. 하십시오.
네?
위원장의 의사일정에 대해서 방해하지 마십시오.
방해.